대학병원과 접해 있어 미분양 없이 입주를 마친 한 분양형 실버타운. 외관만 보면 일반 아파트와 비슷해 보이지만 이곳은 만 60세 이상만 거래 가능한 실버타운입니다. 매입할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도 가능합니다. 다만 일반 아파트와는 운영 구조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집 관리비인데 우리 집 관리비가 이렇게 80만 원대가 나와요.
아, 월
월. 이 모든 아파트에 다 이게 있어요. 자, 관리비 명세서라는 게. 여기 보시면 토탈 금액이 월 9억 5천이었는데 1년이 지나서
9억 5천. 10억.
계속 올라. 그러면 1년 사이에 얼마가 오르는 거예요, 지금. 이게 계속 올라요, 이렇게.
관리비는 계속 오르는데 생활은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식단도 부실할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거예요, 그럼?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오늘 잘 나온 거예요?
잘 나왔어요.
음.
본래 얘기했던 광고에 나왔던 답이 이거예요. 근데 이런 줄 알고 왔더니 아, 이게 얼마나 보기 좋아요. 이런 줄 알았지. 처음에 약속한 식가 이건데 아, 이게 이랬다고 광고에는 이렇게 해준다고 하더니 실제로 이게 7,800원 김밥 한 줄 주고 이거 몇 년 매들에 제공된 7,800원짜리 이게 밥이에요, 이게.
관리비는 어떻게 산출되고 어떻게 쓰이고 있는 것일까? 실버타운을 분양받아 해당 주택의 소유권을 가진 일부 입소자들이 커뮤니티 시설 운영에 참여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입소자와 운영사 사이의 갈등은 줄소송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운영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민원, 뭐 감사원서도 국가에다 다 물어봤던 내용인데 답신이 이렇게 와요. 귀시설은 공동주택이 아닌 노인복지시설. 그래서 시설 운영은 이게 입주자 대표가 없이 운영회사가 하게 돼 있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으니까 거기서 하는 게 맞다. 이게 답 결과예요.
노인복지법상 실버타운 입소자는 시설 운영에 참여할 권한이 없습니다. 건물을 분양받고도 그 공간에 대한 결정권은 갖지 못하는 겁니다.
일반 아파트의 경우 주택법상 공동주택에 해당하기 때문에 입주자 대표회의를 두고 아파트 관리와 주요 사항 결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버타운은 공동주택에 해당하지 않아서 입주자 대표회의를 둘 수 없습니다. 관리비 세부 내역 공개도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는 겁니다.
이래서 우리 법에 없는 존재예요. 왜? 60세 이상 노인이 사는 노인복지주택이기 때문에 자치 운영 능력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설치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판정해서 그래요, 재판장한테. 아니 지금 바이든 트럼프 나이가 미국 대통령 나이가 몇 살인데 나이 60세 넘었다고 자치 능력 없다는 게 말씀이 됩니까? 투명하고 공정성을 띄었으면 좋겠어요. 공개 경쟁 입찰로 관리업체를 뽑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우리 희망이야.
지난 2004년 한 사학재단이 대학 캠퍼스 안에 조성한 실버타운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실버타운도 일반 아파트도 아닌 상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아, 예.
그지?
아니, 다리가 불편하신가 보네요.
다리 이쪽이 난
박종수 씨는 16년 전 아내와 함께 이곳에 입소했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근데?
이게 여기 관계되는 것인데 혹시 날짜를 물어본다든지 그러면 내가 대답을 하기가 기억력이 별로 안 좋잖아요 지금. 당시에 분양 가격 팜플렛
분양 당시 이곳은 9홀 골프장을 비롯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두루 갖춘 실버타운으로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골프장은 인허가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사학재단에겐 허위 과장 광고와 약속 위반으로 190억 원에 달하는 배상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대학교를 운영하는 학원이 최근 채권자로부터 파산 신청을 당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이로 인해 사학재단은 회생 절차에 돌입했고 입주자들에게 반환돼야 할 수백억 원 규모의 임대보증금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박종수 씨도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 법원을 드나들며 10년이 넘는 세월을 허비했습니다.
생활비 뭐 내라고 그러는 거. 아, 전세금 안 주는 거지.
전세금 주면 뭐 나갈 테니까 나 이거 꼴보기 싫으니까 아무 대답을 안 하는 거야 하여튼. 그리고 담당자한테 전화해도 피해. 전화를 안 받아. 나한테 온 거는.
이게 총 얼마를 받아야 되는
그 2억 한 4, 5천 거의 받을 거예요.
거예요? 여기 돈 받아서 어디로 나가실 생각이신 거예요?
나는 아들네 집에 가도 되고 그러잖아.
뭐 같이 살자 뭐 그런 얘기는 안 하세요?
하죠. 했었어요. 여기 처음에 들어올 때 말 안 크더라. 그래서 내가 자식한테 큰 놈한테 얘기하고 며느리하고 쫓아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 우선 우리가 불편하다. 그리고 여기 와서 우리 견딜만 하면 우리 그냥 우리끼리 살 테니까 신경 쓰지 마라.
이곳에서 식사와 청소 같은 돌봄 서비스를 받으면 자식에게 의지하지 않고도 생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다 내놨다고 이렇게. 내 것은 이만큼 해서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우리 것은 나누라 하고.
아, 아, 지금
예, 예. 그래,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나눠져 있어요.
어.
예.
이건 뭐예요?
이거는 내 산소통. 지금도 이 숨이 가쁠 때는 예, 산소통 끼어요.
아,
저거는 이제 누웠다 일어나려면 그냥 일어나기 힘드니까 일어나라.
어느덧 89세. 최근 아내의 건강까지 나빠지면서 실버타운의 돌봄이 절실해졌습니다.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식당도 체육시설도 의원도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이 실버타운은 산 중턱에 위치해 외부 활동도 제한적입니다.
왕래가 있는 분들 없으세요?
여기는 집에 가서 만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럼 어디 가서 만나요?
그전에는 여기서 식사를 하니까 식사하러 가서 만나지. 식당에서. 근데 이미 이 사회복지원이 끝나면서 식당이 폐쇄됐잖아요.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거기서 안 사람만 아는 거지.
여기 생활하시는 건 불편한 거 있으세요?
지금 현재는 이제 밥을 해 먹어야 된다는 문제가 생기고, 밥은 아침에 한 9시쯤에서 먹고 오후에는 한 5시 반쯤 먹어요. 닥치는 대로 라면도 먹고 밥도 햇반도 비워 먹고.
지난 2019년 재정난에 빠진 사학재단은 한 민간 업체에 실버타운 운영과 재임대를 위탁했습니다. 새로 들어온 운영사는 관리비 절감을 이유로 식당, 체육시설, 의원, 셔틀버스 등을 차례로 폐쇄했습니다. 지금 이곳은 더 이상 실버타운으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입소자들은 약속된 복지 서비스를 받지 못한 채 일반 임대주택과 다를 바 없는 환경에 놓였습니다.
계속 150만 원씩, 140만 원씩 받아가요. 옛날 때같이. 근데 거기 여기에 있는 뭐 프로그램도 다 없어지고, 응? 아무것도 없고 그러는데, 그런데도 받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밥도 안 주지 그것도 안 되지 하니까 안 되지 않느냐고 하니까 한 2년 동안 여기 사람들은 시끄럽게 하니까 그때서 겨우 그 해제시켜준 거예요. 그것도. 이게 그때 당시 이렇게 냈던 거에 하나예요.
아, 관리비를.
예. 너무, 너무 많이 냈잖아요.
아, 그러네요.
예.
건축 당시 사회복지시설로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일반 공동주택으로 용도 변경도 어렵습니다. 노인복지법도 공동주택관리법도 적용받지 않는 사각지대에 놓이게 된 겁니다.
근데 이게 노인복지 사업이 폐지가 됐기 때문에 이게 노인복지주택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일반 주택도 아니에요. 무슨 아파트에서 아파트 동대표회의가 구성돼가지고 아파트 관리하는데 관여하거나 또는 복지시설, 복지주택이 돼가지고 복지를 사용하거나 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적이 없고 그냥 앉아서 일반 주택처럼 그냥 어쩔 수 없이 살고 있는 형편이다 그러지.
분양 초기 실버타운으로 입주해 남아있는 세대가 약 40가구.
25분 마셔도.
대부분 고령이어서 운영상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자식한테 의지 않고 우리 나름대로 산다는 거. 그거 좋고 좀 이제 밥 해먹고 싫을 때는 나가서도 먹고 여기서도 먹고 그런 것도 있죠. 그때 당시 이것만 잘 된다고 하면은 추천하죠. 잘 된다고 하면. 잘만 운영하면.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실버타운 운영하는 사람들이 영리를 어떻게 하면 좀 영리를 목적으로 이익을 낼까 뭐 그런 생각을 가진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이것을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은 하지 마라 그래요. 하지 마라.
실버타운은 입소자가 고령이라는 특성상 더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하지만 제도적 감시는 없었습니다.
저희도 계속 알고는 있고 랑도 얘기는 하고 있는데 아직 구체적인 얘기를 나눌 단계는 아니어서 이거는 뭐 전국적으로 비슷할 것 같은데 노인복지법에 노인복지 주택이 약간 다른 거에 비해 좀 심플하다고 해야 되나?
분양형으로 공급된 현재 노인복지주택 중에 식사 서비스 제공 안 되는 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걸 안 하는 거예요. 원래 이 주택의 노인복지주택의 핵심은 식사 서비스거든요. 근데 식당 운영 안 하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서비스 받기로 하고 들어왔는데 안 했을 때의 페널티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누구를 위한 사업이냐? 이거 누구를 위해서 정부가 이걸 인허가를 내주는 것이냐에 대해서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충청남도 공주시. 이곳은 실버타운과 요양원, 주간보호센터가 함께 운영되고 있는 곳입니다. 화려한 시설을 자랑하는 곳은 아니지만 수도권 실버타운에 비해 보증금과 관리비가 저렴해서 입소를 원하는 대기자가 많습니다. 입소 보증금 1억 원에 월 관리비 약 130만 원 선입니다. 식사와 의료, 돌봄 서비스까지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 이민 생활을 마치고 귀국한 최옥자 씨도 6개월 대기 끝에 이곳에 입소했습니다.
아, 깔끔하네. 네.
딱 살기 좋죠 뭐. 사실 우리가 여자들은 이 밥해 먹는 거, 이 노인들의 건강에 해치는 게 제일 첫째는 음식이거든요. 근데 음식을 영양 밸런스 있게 그것도 세 끼를 주니까 그게 좋고, 아프면 또 간호원들이 또 어디에 또 가시갖고 우리를 병원에 또 해주시고.
이 실버타운의 설치자는 민간 영리 기업이 아니라 종교재단에서 만든 비영리 법인입니다. 때문에 수익성보단 공익성에 중점을 두고 운영한다고 합니다.
우리 여기 제일 어르신.
여기 어르신은 99세, 여기 어르신은 104세.
뭐 친절하고 모든 것이 자기가 불편 없이 다 해주니까 굉장히 행복합니다.
설립 배경이 달랐기 때문에 이런 운영 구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후원자에게 부지를 기증받았고 건립에 필요한 자금도 재단을 통해 저금리 대출로 조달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지금 저렴하게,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비용을 이제 좀 낮출 수 있었던 이유는 땅을 기증을 받았고, 이 건물도 이제 사실 좀 건축할 때에 그렇게 건축비가 많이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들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비용을 수익을 남겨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내가 투자한 만큼 가져가야지 된다라는 이제 생각을 안 하게 되잖아요. 민간 개인이 이런 시설을 저희처럼 이런 저가의 비용으로 운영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실버타운이나 어떤 이제 복지 일을 하더라도 시설에 좋고 그다음에 뭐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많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무엇보다도 그것을 운영하는 운영자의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문가들은 시설 설치자에게 일정 수준의 수익 구조를 보장하면서 노인 복지의 공공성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돌봄과 운영이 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촘촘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노인복지주택이 시설이에요. 복지시설. 사회복지시설이면 사회복지시설에 맞게 관할 부처에서 관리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는 좀 민간의 자율성을 준 측면이 강하죠. 그래서 사실 정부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야 됩니다. 최소한의 서비스는 이 정도까지는 갖춰야 되고 이거를 그 대상인 입주자분들, 취약한 입주자분들에게 어떻게 알려야 되고 그분들이 제대로 알고 계시는지 확인을 제대로 해야 되고 또 이거를 관리 감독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모니터링을 하고 그 소비자 그 보호 기제를 좀 강하게 만들어야 된다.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